올해 칠월 달에 오셨던 분인데 뒷목하고 뒷머리가 몇 년 전부터 아프다가 일 년 전부터는 정수리가 찌릿찌릿하게 아프다. 그리고 오월 때부터 점점 매일같이 아파지다가 자기 이러다가 중풍 걸린 게 아니냐. 이분은 어머님과 아버님 아마 중풍 환자가 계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게 걱정돼가지고 엠알아이가 찍었는데 이상도 없다. 그래서 저희 병원 오셨는데 이분도 보니까 되게 일자목이 심하고 약간 거북목 경향이 있으셔서 거기에 대해서 치료해드렸더니 한 달 만에 거의 통증이 없어졌다. 진통제 안 먹어도 되겠다. 그래서 지금 두 달 지나셨는데도 지금 잘 지내고 계시고 계세요. 이 여성분은 후두신경통이라고 본인이 알고 오셨는데 약을 먹으면 통증이 가라앉는데 일주일에 세네 번씩 먹는 거예요. 게보린 펜잘 먹어도 안 들어다 보니까 나중에 다른 후두신경통에다 진통제를 복용도 하고 신경차단 주사도 맞고 그래도 안 나가서 저희 병 오셨고, 근데 처음에 딱 오니까 목이 들리지도 못하고 숙이지도 못하고, 그래서 저희가 침 맞고 뇌신경 도수를 했더니 그날 당일 바로 목이 좀 좋아졌어요. 어? 목이 치료받자마자 잘 돌아가네요? 한 이 주 지나서부터 좀 좋아지다가 통증이 원래 한 사, 오 회 있었으면 지금 일주일에 한 번밖에 없다 할 정도로 많이 좋아졌던 분입니다.